안녕하세요. Do Your Own Research 두오리입니다. 아, 오늘 프로테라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어, 지난번에 프로테라가 ArcLight 어, Clean Transition이라는 스팩의 어, 합병 소식을 전해드렸었죠. 어, 어제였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어, 그건 어, 그 어저께 방송에서는 그 합병 소식만 간단하게 전해드렸고, 이 프로테라라는 회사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말씀드리지는 못했는데 한번 어, 상세하게 좀 어, 알아보는 그런 시간 갖겠습니다. 어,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ArcLight Clean Transition 이 웹사이트를 들어가 보시면 이제 프로테라와 이제 합병 계약을 했다는 그런 게 이제 나와 있어요. 그리고 그 웹사이트에 이제 프레젠테이션을 클릭을 하시면 어, 이 그 프로테라에 대한 그 프레젠테이션, 그 investor들을 위한 프레젠테이션 그 파워포인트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한번 좀 들어가셔서 어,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이 프로테라는 강점이 어, vertical in, 어, vertically integrated 어, company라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어, 어떤 파트를 만, 어, 다른 회사에서 갖고 와서 조립을 하는 회사가 아니고 배터리부터 처음부터 일부터 십까지 어, 이 회사 안에서 다 해결을 하는, 어, 개발을 하고 어, 만들고 생산까지 다 하는 어, 그런 회사가 프로테라는 점에서 상당히 강점이 있고요. 다만 한 가지 그 배터리 셀은 이 회사가 그 개발을 하지 않, 생산을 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어, 배터리 셀, 셀은 이제 제삼 어, 회사한테 이제 사들여서 어, 배터리 팩, 그다음에 배터리 모듈 어, 이런 것을 이제 어, 자체적으로 어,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어, 프로테라의 그 씨이오하고 경영진을 보면 어, 알, 알, 아실 수 있듯이 테슬라, 혼다, 뭐 테슬라, 솔라시티 이쪽에서 온 어, 사람들하고 어, 네비스타, 아, 발스파 어, 이쪽 그 어, 아마 이거는 좀 대형 버스 쪽 회사 같습니다. 어, 이 chairman으로 있는 어, 그런 회사가 프로테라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경, 그 아크, 아크라이트 그 스팩을 보면은 이 바이든 그 캠프에서 온 어, 사람이 두 사람이 포진돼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볼 때는 이 바이든 행정부가 앞으로 친환경 산업에 어마어마한 투자를 이제 약속을 한 어떤 첫 단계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래서 앞으로 어마어마한 그 세금이 이 친환경 이쪽 산업을 육성을 하는데 쓰여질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어, 그런 그 면에서 이 회사 ArcLight Clean Transition Corp이 테슬라를 합병하는 데 성공하지 않았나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어, 퀘리나 어, 주니퍼 이런 회사들, 뭐 그 Torus Acquisition Corp 투, 어, 뭐 이런 회사들이 좀 경쟁을 할까 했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그 바이든 캠프에서 조인한 어, 이 사람들이 좀 크게 더 어, 프로테라 쪽으로 작용하지 않았나 그렇게 제 나름대로 예측을 아, 그냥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프로테라는 뭐 아시다시피 스타트업 컴퍼니가 아니고요. 아, 십 년을 넘게 이쪽 전기차 산업 쪽에 어, 생산을 해오고 판매를 해온 비상장 기업이기 때문에 음, 상당히 지금 예, 관심에 이 관심을 지금 포커스를 받고 있습니다. 뭐 다임러라든가 여러 기존의 회사들과 이제 합자를 해서 어, 생산을 하고 있고요. 벤허울이라든가 어, 버스텍, 네, 옵티머 이런 데하고 지금 어, 생산을 합작을 하고 오이엠을 하고 있는 어, 그런 회사고요. 이런 거대 투자자, 투자사들로부터 어, 투자를 받아오고 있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어, 프랭클린 템플턴, 코엔, 어, 비엠더블유, 다임러, 어, 머세디스 벤츠, 그다음에 에디슨, utility power company죠. 이런 쟁쟁한 회사들로부터 어, 이 투자를 받아오고 있고요. 앞으로 전망치를 상당히 어, 좋게 내놓고 있습니다. 어, 마진율도 이천이십오 년에는 어, 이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그렇게 끌어올릴 것으로 지금, 어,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주문과 그다음에 생산량도 어, 칠백오십 밀리언 달러 이상의 어, 그런 그 지금 어, 프로젝션을 내놓고 있습니다. 쭉 보시면 이 회사의 강점이 어, 배터리부터 버스 생산부터 이 전기 버스를 운영할 수 있게 하는 그 어떤 그, 그 에너지 그 어, 팩이죠. 에너지 팩, 그 에너지를 충전하는 그런 시설까지 어, 두루 어, 생산을 하는 그런 회사라서 상당히 그게 그것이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회사를 전기버스계의 테슬라라고 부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배터리 셀은 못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것만 제외한다면 어, 상당히 그 모든 것을 어, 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프로테라입니다. 그래서 프로테라는 어, 북미 시장에서는 오십 퍼센트 정도의 시장을 점유를 하고 있는 어, 북미 시장에서는 아주 제일 넘버원, 제일 강력한 전기버스 회사고요. 아직 세계 시장에서는 그 포지션이 갖는 포지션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 다임러하고 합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그 점유율을 크게 높여갈 것으로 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쭉 보시면 이천이십 년도까지 이천십일 년도서부터 어, 전기버스를 생산을 해오고 있고요. 어, 여러 가지 이제 테크놀로지의 발전과 함께 어, 계속 어, 그 전기 충전, 전기 그다음에 그 공급, 그다음에 전기 배터리 테크놀로지까지 계속 그 테크놀로지를 향상을 시켜가고 있는 어, 지금 과정에 있는 회사입니다. 지금 이 하일리온, 카노, 어, 니콜라, 어라이벌 같은 이런 스팩을 통해서 상장한 회사들과 좀 비교를 해보고 있어요. 어, 아무래도 이, 어, 프로테라는 십 년을 생산을 해오고 판매를 해온 회사이기 때문에 다른 이런 스타트업하고 비교했을 때 여러 가지 제반 여건들이 어, 상당히 앞서 있다는 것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이제 모터부터 이런 그 소프트웨어, 그다음에 그 배터리 팩, 그다음에 에너지 솔루션, 그다음에 이런 그 모터를 설치하는 이 일부터 십까지 어, 이것을 두루 쭉 할 수 있는 vertically integrated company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은 이런 회사들하고의 오이엠도 하고 있고 합자를 하고 있어서 뭐 스쿨버스라든가 이런 delivery van이라든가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이런 어떤 전기 쓰레기차라든가 이런 다른 그 공업용 운송 뭐 트럭이라든가 이런 불도저라든가 이런 것에 어떤 전기 솔루션을 공급할 수 있는 회사가 프로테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시장을 어, 이백이십오 billion 달러 시장으로 보고 있고요. 어, 한 사, 사백사십만 대의 이제 이런 어, 전기 어, 차들이 어, 만들어지는 그런 시장을 프로테라가 어, 선점을 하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다임러하고 합자를 해서 미국의 그 큰 스쿨버스 회사죠. 토마스 빌트라는 그 회사하고 이제 스쿨버스, 전기 스쿨버스 계약을 체결하고 있고요. 어, 또 다른 벤하울이라고 이런 그 여행용 어, 버스죠. 어, 이 버스에 전기차 어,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고, 옵티멀이라는 소형 또 트럭입니다. 이 트럭, 어, 셔틀 van이죠. 어, 전기 셔틀 van의 그 예, powertrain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다임러하고 파트너십으로서 이제 여러 가지 그 예, 전기차들을 생산을 하고 있고요. 뭐 미국에서는 독보적인 전기 버스의 독보적인 어, 회사가 어, 프로테라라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고, 이천이십오 년도까지는 오십 퍼센트의 성장률로 이렇게 프로젝션을 잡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되게 좀 매력적인 것은 어, 이런 그 전기 버스는 버스를 뭐 한 대를 사는 게 아니고 어, 뭐 버스 회사라든가 뭐 시, 시에서 전기 버스를 여러 대를 이제 주문을 하고요. 이것을 운용하고 관리하는 것까지 도맡아서 다 해주는 솔루션, 어, 원스톱 솔루션이죠. 어, 충전소, 그 충전을 할 수 있는 전기 그 어떤 그 배터리 그죠? 뭐 power Powerwall 같은 거죠. 그런 것도 이제 유틸리티 솔루션도 제공을 하고 어, 하는 어, 그런 회사가 어, 프로테라입니다. 어, 소프트웨어도 제공하고 있고요. 나중에는 배터리 리사이클링까지 이제 할 수 있는 어, 그런 지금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 에이펙스라는 소프트웨어로 이런 그 전기를 주고 받는 아, 그런 것을 어, 효율적으로 하게 하는 그런 솔루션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경영진의 면면을 보면은 뭐 테슬라, 혼다, 하니웰, 어, 로켓 퓨얼 뭐 이런 쪽에서 다 온 사람들이죠. 테슬라 쪽에서 왔고요. 어, 그래서 지금 어, 스팩을 통해서 상장을 하기에는 좀 아까운 회사가 아닌가. 그냥 아이피오로도 상장을 할 수 있는 충분한 그런 큰 거대한 비상장 회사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테슬라, 혼다, 보쉬, 그다음에 브룸 에너지 같은 어떤 그 회사하고도 이제 협업을 하는, 뭐 애플도 들어가 있네요. 그다음에 이제 지금 배터리 쪽, 그다음에 에너지 시스템 이쪽에 이제 그 어, 파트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 이런 것도 이제 이 배터리 모듈이랑 배터리 팩도 이제 따로 이렇게 또 판매도 하고요. 생산을 하면서 판매도 하고, 이 배터리 그 에너지 시스템도 이렇게 만드는, 한마디로 좀 거대한 회사죠. 그냥 버스 회사가 아닙니다. 전기 버스 회사가 아닙니다. 지금은 next generation battery pack으로 해서 어, 앞으로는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그 cost reduction을 할 수 있다는 어, 예, 그러니까 절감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비용 절감을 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점점 마진율이 그것 때문에 올라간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되게 아주 좋은 거는 이런 그 어, charging solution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 전기를 어, 충전을 해서 이 전기를 또 담아서 이렇게 save도 해놓고 어, 이런 것을 또 어, 이런 그 소프트웨어로 어, 프로, 어, 프로테라에서 만든 에이펙스 소프트웨어로 이런 그 전기 충전 시설을 관리를 하는 어, 그런 솔루션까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utility company에서 전기도 받고요. 이, 이 받은 전기를 save도 하고 이 save를 하고 또 이제 차량으로 전기도 공급하고 그다음에 남은 전기를 또 다시 차량으로부터 공급을 받아서 어, 남은 분량들은 또 utility company에다가 어, 다시 어, 팔 수 있는 그런 어, grid 시스템을 갖춘 그런 어, 테크놀로지를 제공하는 것이 어, 프로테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charging, 에너지, 전기버스 이 이 세 가지를 겸비한 회사가 프로테라라는 점이 상당히 매력적이죠. 어, 나중에는 이 프로테라 파워 에너지 쪽에 어, 판매 어, 수익률이 어, 전기차, 전기버스의 수익을 어, 두 배, 거의 두 배를 앞서는 그런 지금 전망치를 내놓고 있어서 어, 프로테라의 아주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gross margin도 점점 올려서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 되는 이천이십오 년을 바라보고 있고요. 어, 그다음에 수익률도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EBITDA 같은 경우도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이제 마이너스지만 이천이십삼 년부터 플러스로 돌아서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오백삼십구 million 달러까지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다음에 free cash flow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좀 마이너스지만요. 아, 이십삼 년까지 마이너스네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플러스로 돌아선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이천이십오 년에는 어, 삼백구십 million 달러 어, cash가 이제 그 회사 차원에서 이제 유통이 된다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번에 PIPE 쪽에서 들어가는 돈이 four hundred fifteen million 달러죠. 어, 상당히 많은 양의 어, PIPE share가 이번 합병에서 어, 지금 쓰여지고요. 이 PIPE 어, share는 어, 십 불로 큰 기관 투자자들이나 큰 손들한테 어, 배당된 어, 주식이죠. 어, 이 주식 양이 사실 지금 그 아크라이트 우리가 사는 주, 주식의 양보다 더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어, expiration 그 lockup 해체가 되는 날 이후부터 풀리는 이런 그 어, 매도되는 양의 그 어, 주식량이 좀 어마어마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지만은 어, 지금부터 좀 어, 그때까지 주가가 많이 오른다면 아마 지금 어, 매수를 하셔도 그때 그렇게 크게 어, 피해를 어, 보지는 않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total 지금 합병이 어, two, two point four billion 달러에서 one point six billion 달러를 합치니까요. 한 four billion 달러 정도 지금 valuation이 있는데요. 거기에서 이제 플러스 알파겠죠. 어, 이 지금 아크라이트 어, Transition, 어, Clean Transition 이 주가가 얼마나 오르냐에 따라서 지금 그 앞으로 시총도 많이 커질 것으로 예상이 돼서 한 ten billion까지는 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다음에 이제 프로테라가 기존 있는 기존의 그 선구자적인 역할을 하는 이 업계에서요. 그 회사들하고 지금 스팩으로 상장된 앞으로 미래 유망한 회사들과의 어떤 비교를 이렇게 해놓은 것인데요. 어, 이 회사들은 아무래도 그 지금 신생 스타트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오 년 후, 사 년 후, 오 년 후, 육 년 후에 어, 급격한 성장률을 보여준다고 지금 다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 회사들은 기존의 회사들이지만 어, 기존의 회사들이지만 이 회사들보다는 성장률이 그렇게 크게 높아지지 않을 것이지만 어, 그래도 안정적으로 어, 꾸준한 어, 성장률을 보일 회사들, 두 회사들의 어떤 공통 그 어, 모든 장점을 갖고 있는 회사가 프로테라라고 예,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마진 같은 것도 보시면은 어, 이 회사들하고 절대 비교해도 어, 그렇게 부족함이 없고요. 어, gross margin, revenue growth도 그렇고요. 어, 상당히 그 중국 회사들이 어, 마진율이 높네요. 어, 발라드 파워도 있고 삼성도 상당히 높습니다. 어, 비와이디가 이쪽 업계에서는 어, 그래도 number one, 어, 세계 시장을 어, 통틀어서 봤을 땐 비와이디가 넘, 여기에서는 지금 number one으로 지금 어, 생각이 되는데요. 음, 그 비와이디의 어떤 그 대항마로서 프로테라가 이 세계 시장에서 얼마나 두각이 될지 기대가 됩니다.
어, 그리고 이거는 어, 이번에 스팩으로 상장한 신생 회사들과 이제 비교해서 어, 주가와 어떤 그런 valuation을 비교를 한 거예요. 어라이벌이나 차지포인트가 지금 이 정도에 와 있는데 프로테라는 아직 이 정도에 왔다는 얘기는 아직 undervalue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회사들에 비해서 절대로 꿀릴 게 없는데 아직은 지금 이 선에 와 있기 때문에 더 valuation이 늘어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음, 어, revenue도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서 벌써 이 회사들은 아직 생산이 없는 회사들은 제로로 돼 있죠. 어, revenue 면에서도 어, 비교할 수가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냥 앞으로 이제 발전 가능성에 대해서 아, 이 회사들은 지금 뭐 생산을 안 한 회사들이기 때문에 어, 스타트업들이기 때문에 앞으로 발전 그 가능성이 아주 크죠. 그런 의미에서 어, 프로테라는 지금 한 이 정도를 잡아두고 있는 지금 상황입니다. 지금 기존 회사들은 한 육십오, 육십일 퍼센트의 어, 지금 성장성을 보여주고 있는 반면에 어, 지금 봤을 때도 육십팔 퍼센트지만 백이십, 백칠십이 퍼센트의 그, 예, 스팩을 통해서 상장을 하게 되는 그런 회사치고는 어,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백칠십이 퍼센트까지 또 성장, 어, revenue growth를 어, 측정할 수 있다는 그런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다음에 valuation 같은 경우 지금, 지금 이 상태에 와 있기 때문에 뭐 차지 포인트가 지금 한 오십 불 수준까지 올라와 있죠. 이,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valuation이 지금 뻥튀기가 되게 돼 있다는 상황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니콜라도 상당히 그 뻥튀기가 돼 있었고 어라이벌은 뭐 말할 것도 없죠. 어, 그렇지만은 프로테라는 한 십 퍼센트의 그, 그 곱하기 십 정도의 그 valuation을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이 수준에 있기 때문에 어, 주가가 충분히 더 오를 수 있는 룸이 좀 있어 보입니다. 어, 그러면은 지금 유에스 쪽에서는 프로테라가 사-, 어, number one이고요. 이 북미 지역에서도 전기버스 회사 치고는 number one입니다. 근데 이제 비와이디는 세계 시장, 중국 시장 쪽에서는 어, 세계 시장을 통틀어서 봤을 때는 비와이디에 좀 처지는, 어, 그런, 어, 지금 상황이고요. 지금 세계 시장 그 점유율을 봤을 때, 아, 여기에는 비, 저 프로테라가 없어요. 비와이디라든가 볼보라든가, 어, 유통, 뭐 킹롱, 중국 회사들이 상당히 많네요. 사-, 확실히 중국 시장이 크기 때문에 예, 볼보, 다임러, 어, 이 다임러가 어, 한 지금 포션이 상당히 크죠. 그래서 어, 프로테라가 다임러하고 어, 지금 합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어, 다임러의 proportion을 그 아, 다임러가 여기네요. 여기 proportion을 좀 생각할 어, 프로테라의 포션으로 좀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보고요. 어, 굳이 프로테라가 들어가 있는 것은 여기네요. 세계 시장에서 other 쪽에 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좀 합쳐 본다면은 상당히 큰 포션이 될 것 같고 앞으로 세계 시장 점유율도 상당히 크게 넓혀갈 수 있는 그 포텐셜이 있는 그런 회사가 프로테라라고 지금 생각이 됩니다. 어, 여러분들 프로테라가 이번에 어, 어저께 많이 뛰었다가 오늘 한 칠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오늘 프로테라 좀 어, warrant로 또 소량 좀 더 add를 해봤어요. 한 오십 주 정도 들어가서 평단은 좀 높이기는 했지만 그래도 어, 평균 한 삼 불 오십 전으로 warrant 한 백오십 주를 들고 있고요. 더 이상은 이제 들지 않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 백오십 주 전부를 나중에 warrant를 어, 주식으로 어, 어, 백오십 주 전부를 그 교환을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프로테라는 좀 long-term으로 가져가 볼 회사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퀘엘 같은 경우는 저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오늘 퀘엘도 상당히 많이 올랐고요. 퀘엘도 이쪽 전기차 쪽 회사를 어, 타겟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프로테라가 아니더라도 지금 많은 다른 회사들, 어, 전기 저번에는 그 전기 트럭, 아, 트럭 회사죠. 트럭 그 자율주행 그 트럭 회사를 어, 소문이 한번 떴었어요. 어, 그 회사가 합병이 되더라도 퀼도 지금 주가에서 더 크게 뛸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팔지 않고 퀼도 지금 같이 가지고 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어, 합병 소식이 들리면 그때 어떤 회사인지 보고 팔아도 어, 충분히 수익은 나는 그런 회사가 퀼이고, 어, 주니퍼 홀딩스도 지금 아직까지 저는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많은 스팩들을 제가 warrant나 어떤 다른 주식으로 갖고 있는 것들의 어떤 그 합병 소식을 보고 어, 마음에 드는 회사다, 괜찮은 회사다 하고 판단되면은 가져가는 거고, 아니다 그러면은 그 그렇게 높은 그 당시 좀 그 오른 상승된 어, 주가에서 어, 팔고 나오는 뭐 그런 방법으로 지금 스팩 주식을 저는 나름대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프로테라 지금 어, 핫해서 많이 올라갔는데요. 어느 정도 보합되는 시점에서 한 뭐 이십 불 수준에서 들어가셔도 어, 프로테라는 괜찮을 것 같은 그런 회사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여러분들 생각, 프로테라 주식, 아, 주가에 대한 생각, 어, 여러 가지 프로테라에 대한 생각들 어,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